그 다음에 이제 이론, 이론 공부 방법. 이론은 일 차 전부터 손 놓은 지가 한 육 개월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맞아요.
어, 자, 그 시기부터 이론을 어, 이제 어떻게 하셨는지, 어떻게 이제 되살리고 어떻게 마무리 공부를 하셨는지 삼 개월 동안.
이제 일 차가 떨어지고 나서 이론 기본 강의랑 문제풀이 일까지 수강을 했고, 일 차가 다시 합격할 때까지는 이론을 손 놓은 상태잖아요. 그 다음에 바로 그 다음 주에 이제 문제풀이 삼이 시작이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한테는 삼 개월이라는 시간밖에 남지 않았고, 어떻게 해서든 완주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을 많이 들어서 무조건 오픈 북 절대 하지 않고, 모르더라도 제가 이제 목차 잡는 것까지는 훈련이 되어 있었으니까 목차를 잡고 그 하위 내용은 그냥 글짓기, 그냥 지어서라도 어떻게 해서든 써서 연습을 했어요. 매번 문제풀이 시간마다 실제 시험장이다, 어떻게 해서든 몰라도 완주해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접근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근데 이 완주 얘기를 아까부터 좀 이론에서 강조해 주시는데, 그 약간 완주라는 게 문제를 전체적으로 다 푼다?
네.
열여섯 페이지를 다 채운다?
그쵸. 열여섯 페이지를 다 채운다는 게 아니라 모든 문제에 답을 한다. 한 문제를 빼놓고 나머지 문제를 백 퍼센트 답을 하는 것보다는 모든 문제를 팔십 퍼센트 정도만 답을 하는 게 더 점수가 잘 나온다라고 강사님이 강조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항상 모든 문제에 대한 목차를 잡고 쓰고 결론까지 내리는 걸 항상 연습을 했었어요.
근데 어, 이것도 이제 평가사님의 좋은 전략인데 어떻게 이런 전략을 하실 생각을 하셨어요?
어, 주변에 이제 먼저 시험을 보신 분들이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 이제 뭐 초시 아무것도 모르고 이론 처음 초시에 들어갔을 때도 완주를 하니까 내용도 다 틀렸대요, 심지어. 근데 완주를 하니까 꽈락 넘는 점수는 항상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이론이란 과목이 좀 애매모호하잖아요. 이래도 맞고 저래도 맞는 것 같고. 그래서 뭐라도 일단 써서 완주를 하면, 문제에 대한 답을 다 하면 꽈락은 넘는다 라고 하셔가지고 이제 저는 삼 개월이라는 시간밖에 없으니까 거기에 좀 초점을 둬서 완주를 하면 꽈락은 넘겠지 라는 생각으로 완주에 좀 중점을 둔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삼 개월 동안의 어떤 방향성을 잘 설명해 주셨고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떤 어떤 공부들을 삼 개월 동안 하셨나요?
이론 같은 경우는 그 개별 스터디를 했거든요. 이제 목차 잡는 연습이 아무래도 되어 있긴 했지만 그래도 더 숙달이 되게끔 목차 잡는 연습을 하고, 이제 목차 연습, 목차 개별 스터디가 끝나고 나서는 이제 풀로 쓰는 스터디를 했고, 범위는 기출만 가져갔어요. 기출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뭐 기출 외에 솔직히 가져갈 수 있는 뭐 시간도 없었고, 그 이제 스터디를 스터디원이랑 진행했고요. 아, 좀 특이한 점은 저희는 이거 손을 풀로 쓸 때 손을 안 썼거든요.
음.
저희는 손도 아프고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이 노트북을 활용했어요. 그래서 이제 노트북을 다 쓰고 나서 서로 노트북 바꿔가지고 이제 뭐 좋았던 점, 나빴던 점 서로 피드백해주고 뭐 첨삭 같은 걸 좀 해주고, 그게 좀 엄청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음, 네, 그 아까 이제 실무 때부터 계속 개별 스터디 얘기를 해주시고 계신데, 요거는 이제 저희가 뒤에 따로 모아서 어, 개별 스터디에 대한 얘기를 좀 자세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별 스터디에서 기출문제 푸셨고, 그리고 또 뭐,
기출, 네. 범위는 이론도 그렇고 법규도 그렇고 기출이랑 스터디 문제만 딱 가져갔거든요. 근데 기출을 스터디 문제에 비해서 한 대여섯 배는 더 많이 반복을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뭐 기출문제 중심 푸시고, 이제 마지막에 이론도 좀 암기할 게 있다 그러셨잖아요.
무조건 기출이다. 네네.
어떤 거를 어떤 식으로 암기하셨어요?
제가 이제 암기를 할 수 있는 게 삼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이제 정확히 써서 낼 수 있는 게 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의 암기 철저히 하고, 그 의 암기만 해도 양이 생각보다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의 암기 무조건 하고, 또 요즘 이론 스타일이 뭐를 설명하시오 이런 문제보다는 사례에 대입을 해서 문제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어차피 처음 보는 문제가 나올 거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내가 대비할 수가 없고, 그냥 사례에 적용해서 문제 푸는 스킬적인 거를 익혀놓고 내가 진짜 암기해서 쓸 수 있는 거는 의밖에 없는 것 같다. 그래서 의 암기에 좀 주-, 중점을 많이 뒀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이론 어떻게 공부하셨는지 어, 개략적으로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삼 개월 정도 이론 공부하시면서 좀 이제 특이했던 점 있었을까요?
제가 이론이 실제 시험에서는 오십 점 오라는 점수가 나왔는데, 근데 뭐 다른 분들은 <laughs> 점수 더 잘 나왔어요.
오.
뭐 잘 본 점수는 아니지만 스터디에서는 항상 삼십 점 중후반이 나왔거든요. 사십 점을 딱 한 번 넘어봤어요. 그래서 이론이 항상 불안했고, 어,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갈피도 못 잡긴 했는데, 이제 앞서 말씀드렸듯이 미리 시험 보신 분들이 완주하면은 전혀 과락 걱정 없으니까 그냥 이제 믿고 가라 라고 해서 그 완주하는 연습만 계속 한 거죠.
모의고사 보고 점수 계속 꽈락 나오면 좀 멘탈은 별로 좋지 않았었겠어요.
항상 멘탈이 나갔었죠.
어, 그럼 어떻게, 무슨 생각하면서 그냥 완주만 하자.
네, 완주만 하고 그다음에 이제 문제점을 또 같이 공부했던 친구가 먼저 붙고 이론 채점 팀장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진짜 전화로 하면서 한 시간씩 하면서 많이 물어보고, 또 그 이론 강사님한테도 정말 많이 질문을 많이 했어요.
어, 알겠습니다. 자, 이론은 요 정도로 포인트를 잡아서 해주셨고, 그 다음에 이제 법규, 그 이제 삼 개월 동안 이제 어떻게 하셨는지, 일 차 끝났을 때 법규의 상태는 어떤 <laughs> 상태였습니까?